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에그 박사가 어두운 밤에 바닷가 쪽으로 왔는데요. 갯강구나 게를 유인하려고 합니다. 어떤 걸 이용해서 유인하냐고요? 우쭈쭈! 짜자! 바다에 있는 생물들 굉장히 좋아하는 이 고등어, 고등어를 이용해서요, 갯강구와 그 게를 한번 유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고등어하면 비린내, 비린내하면 고등어 할 정도로 굉장히 비린내가 많이 나는데요. 이 냄새를 맡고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모여들지 지금 바로 확인해 봅시다. Let's go! 파!
박사님, 여기 갯강구가 엄청 많아요.
거의 별명이 뭐 바다의 바퀴벌레라고도 하는데요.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면 엄청 우르르르르 막 도망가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바다 속에 살기보다는 이렇게 벽이나 돌의 틈에 이렇게 모여 사는 친구들이에요. 군집 생활하는 친구들이죠. 오, 여기 바로 앞에 엄청 큰 친구가 있네요.
손으로 잡는 난이도는 얼마나 될까요?
이 친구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이 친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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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휴, 너무 빨라.
이 친구가 바다에 해일이나 지진이 일어날 때 엄청 크게 대량으로 이동한대요.
와. 네.
그래서 이거 지진이나 해일을 감지하는 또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봐도 되겠죠? 바위 바로 밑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곳엔 게도 이렇게 엄청 많아요. 자, 한번 잡아볼게요. 오, 기어간다, 기어간다. 엉덩이가 촉촉하네요. 자, 에그 박사가 포인트를 일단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바위도 있고요, 물도 있는 이 틈 사이에다가 에그 박사가 이거 냄새가 많이 나는 이 고등어를 설치할 건데요.
소금쟁이 때처럼 많이 몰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일단 손질이 돼 있는 고등어고요. 설치하고 그 다음에 움직이지 않도록 에그 박사가 어 밑에 모래를 흙을 끌어올려 가지고 고정을 좀 시켜주겠습니다.
몇 마리 정도 올 것으로 예상되나요, 박사님?
이곳에 있는 갯강구만 보더라, 보더라고? <laughs> 이곳에 있는 갯강구만 봐도요, 한 수십 마리의 갯강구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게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에그 박사 예상을 하면은 한 삼십 마리? 오, 이렇게 갯강구 얼굴 보니까 뭐 새우 같기도 한데요. 위에서 보면은 바퀴벌레, 바퀴벌레를 좀 닮을 수가 있는데 앞에서 보면은 새우 같아요. 자, 얼마나 몰려드는지 양 박사님이 카메라 액션캠을 설치해 두고요. 에그 박사는 저녁을 좀 먹고 와야겠어요.
자, 박사님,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저, 저 깨 두 마리가 와가지고 뭔가를 먹고 있는데요.
자, 지금 꼬리에 있는 고등어 껍질을 집게로 가지고 야금야금 뜯어먹고 있는 꽃게 쌍둥이 친구들이 왔네요.
자, 지금 한 친구는요, 그 고등어 안에, 안으로 거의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음, 안으로 들어가고, 오, 먹고 있어.
오, 꼬리, 꼬리, 꼬리. 자, 양 박사님은 갯강구가 많이 나올 것 같다고 하셨죠?
예.
근데 갯강구 말고 먼저 온 손님 따로 있었습니다. 크기는 에그박사 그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깨가 와서, 오, 저기 한, 한 마리 더 왔어요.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영역 싸움을 했습니다.
먹지, 먹지 말라고 난리야. 확실히 꽃게도 크기가 크면 강자네요.
꼬리 쪽에 지금 깨가 두 마리, 세 마리, 깨뿐만 아니라 조그마한 물고기도 있죠. 물고기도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저기 멀리서 굉장히 큰 깨가 오기 시작했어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오오, 꼬리를 공략.
어, 꼬리에 올라탔어.
역시 꼬리를 굉장히 좋아하네요, 이 친구들이. 오, 꼬리 매달렸어, 매달렸어. 익숙한 냄새가 난다. 어, 내가 좋아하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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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이거 안, 안동 공고, 안동 강고등어 아니에요?
아, 지금 꼬리 부분에 두 마리, 그리고 몸통 부분에 한 마리가 몰려왔습니다.
자, 밑에 먼저 온 친구들은 이미 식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나중에 오면 좀 큰 꽃게는요, 지금 자리를 잡으려는 것 같아요. 오,
자, 지금 두 마리는 예, 생, <laughs> 고등어 안으로 들어가서 식사를 막 하고 있고, 한 마리는 다 먹은 듯이, 아, 밀어주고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들어가라고.
이동하는 건가요?
네. 들어가! 야야, 들어가! 몸 안으로 들어가야 맛있는 순살을 먹을 수가 있다고.
오예, 너무 밀지마, 너무 밀지마. 이거 가시 있어. 가시 찔리면은 아프다고.
박사님, 큰일 났어요.
네. 왜요?
고등어가 떠내려갔어요.
<laughs> 에그 박사도 봤어요.
그래서 새로운 장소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저 정신도 간 것 같은데요. 자, 밑에 에그 박사가 설치해둔 고등어를 이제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자, 어떻게 될지 너무나도 궁금한데요. 일단 바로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등어의 냄새를 맡고 꽤 큰 물고기가 또 접근을 했습니다. 이 물고기도 바닷속에 약간 하이에나 같은 느낌인데요. 먹는 모습 한번 보고 싶어요. 저 물고기가 어떻게 먹는지.
육식인가요, 저 친구?
아니, 너무 먹고 싶어 해가지고 에그 박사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물고기가 물고기를 먹을 것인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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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자, 에그 박사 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물고기 정체가 어떤 물고기인지 잡아볼게요.
둘, 오, 잡았는데. 자, 그럼 양 박사는 요 깨 잡아볼게요. 두 종류의 지금 깨가 있거든요.
어, 물고기 올라왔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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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 사이로.
잠깐만요. 에그박사 한쪽 돌을 그럼 막아보겠습니다.
예, 네, 빨리 막아보세요. 막았어요?
네, 막았어요.
오, 여기도 막았어요.
자, 한쪽은 에그박사 막았거든요.
예, 손을 들어가 볼게요.
네, 손을 넣어서 잡았어요?
잡았다. <laughs> 진짜.
오!
와, 네!
오!
아, 진짜 빨리 튄다.
엄청난 힘과 엄청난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양 박사가 깨를 한번 잡아볼게요. 깨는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아파, 아파. 와, 근데 물고기.
잡았습니다. 아, 아, 아.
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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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직 물리고 있어요. 물리고 있어요.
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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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여기 올려.
아파요, 아파, 아파.
자, 요 녀석이 고등어를 먹고 있었던 꽃게 정체입니다.
자, 돌 틈을 좋아하고요. 땅을 파가지고 사는 친구. 아, 돌 틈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돌 틈에 사는 친구. 오, 지금 집게 힘이 굉장히 강력하고 이 강력한 집게를 이용해서 그 고등어를 막 뜯어먹는 친구였습니다. 자, 근처에 와가지고 에그 박사가 되게 손으로 잡았어요. 오.
박사님, 그럼 고등어는 이제 빼죠?
자, 고등어를 빼도록 할게요. 오늘 갯강구도 만나고 깨도 만나고 모래 속에 숨어 사는 물고기도 만나게 해준 이 고등어입니다. 깨도 몰려들고 물고기도 <laughs> 몰려들고 다음번에 좀 더 신비한 생물로 찾아뵙도록 하죠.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